정부가 민간투자사업으로 연말 고시 예정인 수도권광역급행철도 GTX-C노선 정차역이 10개로 확정됐습니다. 서울시와 안양시 등이 추가역 신설을 건의했지만 국토교통부는 이를 수용하지 않았는데요. 국토부는 지난 11월 5일 GTX-C노선 건설사업 관련 설명회를 열고 이 같은 계획을 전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국토부는 정차역 추가를 검토했지만 역 추가에 대한 사업성이 낮다고 판단해 결국 기존안을 고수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국토부가 GTX-C노선에 마련한 정차역은 총 10개인데요. 이 계획을 변경하고자 서울시 등 많은 지방자치단체는 GTX-C노선 활용 확대와 주민 편의 증진 등을 이유로 추가역 신설을 건의해왔습니다. 구체적으로 서울시는 왕십리역, 안양시는 인덕원역, 의왕시는 의왕역 정차를 요청했습니다. 지자체의 요청에 국토부는 기본계획 수립 과정에서 추가역 신설을 검토했지만 낮은 사업성과 공사 지연 등을 이유로 결국 정차역을 새로 만들지 않기로 한 것입니다. 정차역 신설을 요청한 지자체 관계자는 국토부가 기존안을 고수한 것은 주민 민원을 깡그리 무시한 처사라며 대응 방안 마련을 서둘러 착공 전까지 정차역 신설을 지속적으로 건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역 추가 가능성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설명회에서 국토부는 정차역 신설 여부는 민간 사업자가 고민할 사안이라고 정리하며 이어 역 추가에 대한 비용과 노력 등은 민간 사업자의 몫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민간 사업자가 정차역 신설이 필요하다고 판단하면 더 짓고 필요 없다고 보면 10개 역을 유지하라는 것인데요. 대신 역 신설에 드는 비용 등은 사실상 전면 민간 사업자가 부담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설명회에 참석한 한 건설사 관계자는 BTO 방식이라 사업성이 불분명한데 민간 사업자한테 역 신설에 대한 부담을 거의 지라고 하면 누가 역을 새로 만들겠냐고 토로했습니다. 2027년 완공 예정인 GTX-C노선은 4조 원 이상을 투입해 양주 덕정역과 수원역을 연결하는 총 길이 74.8km의 광역급행철도로 정부 과천청사역과 도봉산역 구간은 신설하고 수원역과 정부 과천청사역 및 도봉산역과 덕정역 구간은 기존 경원선, 과천선, 경부선 철로를 같이 쓰게 됩니다.